드디어 핫한렬이는 그의 장녀 데모닉을 쿠크세이튼으로 보내기 위해 강화쇼를 시작하게 되었다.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일이 그에게 펼쳐지게 되는데 지금부터 들여다보자.
용기 노래 틀고 가서 강화하자. 난 왕의 기사. 이십일 강, 무기 이십일 강 정도는 당연히 가야지. 아, 일단 장기 이십오 퍼센트고요. 일단은 인사드리고 세나르님께 안녕하세요, 세나르님. 다음에 우리 강선이 형. 자, 골드는 준비되어 있어. 너만이 할 수 있어. 세나르님, 당신만이 할 수 있습니다. 솔직히 아씨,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욕심이야. 아.
Run.
아, 나 주머니 아깝네. 어, 준비가 돼 있어야 돼. 얘, 얘 강화하러 왔구나. 어, 얘 강화할 마음이 있구나. 이 정도로, 야, 파괴석을 이 정도나 갖고 왔네. 야, 얘 강화할 마음 있구나. 예, 보여드려야 돼. 성의를 보여야 돼. 성의를. 야, 너 무기 강화하려고 아주 작정을 했구나. 이렇게 보여드려야 돼. 붙었다. 야! Yes! 야미! 우마이! 아유, 뭐, 이제, 어, 이 정도입니다. 예. 이 정도입니다. 아, 이 정도네요. 믿어, 믿지 말고, 믿지 마. 아, 믿, 믿어. 어. 믿어야 돼, 믿어야 돼. 어, 아무 의심하지 말고 그냥 누르면 돼. 누르면 됩니다. 아무 의심하지 마. 봤어요? 아, 이거 너무 잘 붙는데, 이거. 아, 자, 그리고 이제 뭐, 뭐, 손, 손부터 가야 되나? 머리부터 가야 되나? 어, 일단 머리부터 가, 아니, 손부터 갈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여기서 뭐, 장기 한 오십 봅니다.
내가 한 육 강을 붙여야 쿠쿠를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제부터 한 사 강 봐. 오십 전에 간다니까. 내가 말했잖아. 믿으면 돼. 믿어야 돼요, 여러분. 기도 드리고 믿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씨.
일사칠공이네요. 이제 이 강만 더하면 되는 거죠? 예. 이것 또한 오십 볼게요. 널널하게 오십 정도 볼게요. 아마 명파가 좀 부족할 것 같네요. 예. 아, 아, 세나리님 너무 감사드리네. 아, 진짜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아, 오, 오십까지 가주셔도 되는데. 오십 퍼센트까지 갈게요. 음. 오십까지 갈게요. 아유, 제가 뭐 도둑놈도 아니고.
지랄하고 자빠졌네.
그러면은 언제 가, 가요. 어. 장기 아직 오십도 안 써있어 보면은. 아유, 나 참. 아유, 이렇게 다 해주니까. 아유, 어떡하냐 이거. 아유, 한 번 더 붙일게요. 상의 할게요. 어, 위에 또리 갈게요. 아래 또리 하면 좀 그러니까 어, 위에 또리 가겠습니다. 얘도 넉넉 잡아 오십, 오십, 오십 볼게요. 오십. 중간에 명판은 제가 한번 사야 될 것 같네요. 어. 명판은 이거 다 까질 것 같아. 어. 자, 갈게요. 명판은 아직 상자도 있고 뭐 그래서. 근데 아마 상자 다 까도 안 될 것 같아. 모자랄 것 같아. 일단 오십 퍼센트 볼게요. 하, 얼마나 고생 많으셨겠어. 욕만 드시고 이렇게 열심히 이제 재련해 주시는데, 열심히 재련해 주시는데 왕의 기사라고 납치는, 왕의 기사라고 하는 애들은 와갖고 욕만 하고, 어, 너 선 넘냐고, 왜 이렇게 강화 안 붙게 하냐고 막 욕만 해주시는데 믿어야지. 고생하시는데. 불철주야. 어? 불철주야. 그 주 이, 주 일 회 쉬시잖아. 어? 주 육 일 근무하셔요. 이제 또, 아유, 오십 퍼센트까지는 봐드려야 돼요. 아, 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하, 하늘이시여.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베른으로 오세요.
이렇게 핫한렬이는 쿠크세이튼을 가게 되었다. 여기서 이번 영상에 추가 설명을 하자면 해당 강화들은 장기 오십을 넘지 않았다는 것이다. 이 새끼 선 넘네.
아휴, 언니 이제 붙여주라. 구십팔 퍼센트다. 여기서 진짜 붙이면 진짜 나빴어요. 이, 이 누나. 이 누나 진짜 나쁜 거야. 장기 스택 다 쌓아놓고. 그래, 이렇게 해줘야지. 자, 마지막 강화는 깔끔하게 장기백으로 채웠습니다. 이제 여론 잠재운 거예요. 예, 됐습니다. 아이고, 끝났다. 일사팔공. 예.